안녕하세요. 부동산피디아의 공인중개사 정주입니다. 오늘은 서울 종로구의 관철동에 나와 있는데요. 이곳의 영화배우 하정우씨가 2018년도에 81억으로 매입을 한 상업용 올 근생 건물을 영상에 담으러 나와 있습니다. 바로 지금 앞에 보이는 흰색의 7층짜리 건물이 하정우씨 단독 소유의 건물이 되겠는데요. 종로 최대 상권 중 하나인 젊음의 거리의 메인 사거리에 위치하여 유동인구 측면에서 봤을 때 나무랄 데 없이 좋은 입지의 건물입니다. 건물의 대략적인 위치는 서울 지하철 1호선 종각역에서 도보로 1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입지의 건물인데요. 종로 상권이 예전 같진 않다고 하지만 본 건물이 위치한 젊음의 거리 쪽은 여전히 건재한 편이며 특히 평일 기준 점심 저녁 시간대에는 인산인해를 이룹니다. 물론 주 5일 상권의 특성상 주말에는 상대적으로 유동인구가 줄긴 하지만요. 본 건물 외에도 하정우 씨는 전국적으로 여러 개의 주택 및 상업용 건물들을 보유하고 있는데요. 강원도 속초시의 24억 5천짜리 건물을 관철동 건물과 같은 해인 2018년도에 매수하였고, 다음 해인 2019년도에는 서울의 방이동과 대연동에도 상가 건물들을 매입하여 현재는 총 400억 가치에 달하는 부동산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. 이 중 속초에 위치한 건물은 스타벅스가 15년짜리 장기 계약으로 통임대를 하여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. 건물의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이며 이종 근생 용도의 지상 7층 규모의 건물인데요. 무엇보다 서울시 조례 상한 기준보다 무려 36%나 높은 96%의 건폐율을 자랑하는 건물입니다. 건축 규제가 느슨했던 시절에 지어졌기 때문에 가능한 수치인데요. 요즘 같은 시대에는 다시는 못 나오는 건폐율이므로 100년이고 200년이고 고쳤을 가치가 있는 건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본 건물이 투자 성공 사례냐라는 질문에는 여러 이견이 갈릴 수 있겠는데요. 뛰어난 입지와 높은 건폐율 등 본 건물이 지닌 장점들을 고려하더라도 2018년도 기준 평당 3억이 넘어가는 매수가는 지나치게 높다라는 생각을 지우기가 어렵습니다. 지난 6년간 주변 거래 사례를 뒤져봐도 본 건물의 평당가는 단연 압도적이며 하필 거래 시기에 맞춰 주변 상권이 쇠퇴한 점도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관철동의 젊음의 거리에 위치한 하정우 씨 건물을 같이 보셨는데요. 어차피 서울 시내 상권이라는 게 돌고 돌기 때문에 본 건물이 다시 큰 시세 차익을 볼 날도 머지않아 곧 올 거라 생각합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